모든 인연이 내 앞에 나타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하더라도 세상은 언제나 나에게 아무 이유 없이 내 삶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모든 인연을 통해 내 마음을 비추어 보고 나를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삶 전체가 내 마음임을 알게 됩니다. 내 마음을 보기 위해 지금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 마음을 보기 위해 지금의 인연을 만났습니다. 내 마음을 보게 해준 삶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가져봅니다. 세상을 통해 나의 마음을 비춰보며 오늘도 나에 대해 조금씩 알아갑니다. 지금의 나와 내가 기대하는 나의 모습의 간격을 조금씩 좁혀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줍니다. 나를 아무 분별 없이 껴안아 줍니다. 그런 나를 사랑합니다. 내가 선택한 나이기에 나는 오늘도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도 이렇게 나와 조금씩 가까워집니다.